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장영배입니다. 자, 여기 있는 건 이십이 년도 부명고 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십구 번 문제. 자, 보도록 할게. 자, 우선은 이런 식으로 우리 네모칸이 있고 여기서 튕기고 튕기고 튕겨서 목적지에 도달해라 라는 문제인데, 자, 이런 거 당연히 어느 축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대칭, 아, 대칭 이동을 시켜가지고 문제를 풀어라 라는 거 많이 연습을 했을 건데, 자, 일단 이 그림을 옆에 좌표 평면으로 다시 옮겨서 그려보도록 할게. 자, 그러면 여기 X축이 있고 여기에 Y축이 있다고 하자. 자, 그러면 저 그림에서 B에 해당하는 부분을 원점이라고 놓으면 가로의 길이가 삼이고 세로의 길이가 이인 하나의 직사각형을 그리도록 하자. 자, 그럼 이만큼을 나는 C라고 부르고 여기를 B, 그리고 여기를 A, 그 다음 여기 목적지를 D. 자, 이 상황에서 문제를 읽어보면 시작점이 바로 여기 가운데 M값이 될 건데 M은 C와 D에 대한 중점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바로 여기에 점을 찍어주고, 자, 그러면 가로의 길이가 삼이고 세로의 길이가 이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M이라는 좌표는 X가 삼이고 Y가 일인 하나의 점이 될 거다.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어디로 움직일 거냐면 위로 갔다, 여기서부터 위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한번 X축하고 마지막으로 D까지 이동하는 이런 모양이 될 건데, 자, 그러면 이쪽에서 이제 이걸 대칭 이동시켜가지고, 아, 대칭시켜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도록 하자. 그럼 첫 번째, 일단은 여기에 해당하는 이만큼에 대한 좌표를 내가 위에 있는 A와 D를 이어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키도록 하자. 그러면 이 노란색 선을 위로 대칭시켜서 이렇게 올려버리면, 자, 이 가운데 있는 선은 Y는 이라는 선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일이 된다. 그럼 위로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로 Y가 일만큼 올라갈 테니까 요 위에 있는 점은 내가 M'이라고 불러서 얘를 삼, 아, 삼, 삼 이렇게 불러주도록 하자. 자, 그럼 일단 여기 있는 노란색 길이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서로 동일한 게 되는 거고, 그럼 두 번째, 이번엔 요 밑에서부터 D까지 이만큼의 거리를 X축에 관해서 대칭시키자. 자, 그러면 대칭시키면 얘는 요만큼의 거리가 될 거고, 여기 있는 점은 요 위에 있는 삼 콤마 이를 X축에 대해서 대칭시키기 때문에 여기는 삼 콤마 마이너스 이라는 점이 될 거다. 자, 그러면 지금 내가 이제 해야 되는 건 여기는 빨간색부터 파란색까지 다시 쭉 이어주는 걸 Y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대칭시키자. 그러면 이 전체를 Y축에 대해 대칭시키면 여기 있는 점은 Y축에 대해 대칭이 되기 때문에 그림은 대략 이런 모양이 되면서 여기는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이라는 점이 되겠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대칭시킨 모양을 보면은 나는 결국에 이렇게 생긴 모양에 대한 길이를 구하는 건데, 결국 이 노란색은 여기와 동일하고 여기는 빨간색은 그대로 있고 여기는 빨간색, 하얀색 부분은 결국에 하얀색이 파란색이 되고 옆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, 아, 요 안에 있는 이거에 대한 최소 길이는 마이너스 삼 콤마 이에서 삼 콤마 삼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된다. 그럼 마지막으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하면 되니까 저 거리는 루트 해가지고 x의 증가량, 어, 빼, 빼서 제곱하면 삼십육, 그 다음 y를 빼서 제곱하면 이십오 해서 계산하면 얘는 루트 육십일이 나온다 라고 하면 정답이 나오겠네.
자, 이거는 뭐 연습하면서 많이 풀었겠지만 이런 식으로 한 문제에 대해서 여러 번 대칭하는 건 아직 어려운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많이 연습해서 시험에 나오면 맞도록 하자. 자, 오케이. 그럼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.